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찬반 이유, 경험 중심 분석. 오늘은 많은 보호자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주제, 고양이 목에 방울을 달아야 할까에 대해 천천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온라인에서는 방울이 고양이에게 스트레스를 준다거나 심지어 사냥 성공률이 떨어져 굶어 죽는다는 과격한 주장까지 등장하기도 합니다. 저 역시 처음에는 이러한 의견을 접하고 방울 착용 여부를 많이 고민했었습니다. 하지만 여러 고양이와 함께 생활하며 느낀 점은 정답은 단 하나가 아니라는 사실이었습니다. 고양이의 성향, 가족 구성, 환경에 따라 판단은 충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일. 사냥 성공률이 떨어진다. 이 주장은 대부분 야생 고양이나 길고양이 기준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자연 환경에서 살아가는 고양이에게 방울은 분명 사냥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내에서 보호받으며 살아가는 반려묘에게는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은 거의 없습니다. 환경이 다르면 정답도 달라진다는 점을 실제 사례로 많이 느꼈습니다. 이. 방울 소리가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 경우. 반대로 무조건 긍정적으로만 볼 수도 없습니다. 고양이의 귀는 사람보다 훨씬 예민하기 때문에 금속 방울 소리가 지속되면 스트레스를 느끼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민감한 성향의 고양이는 잠자리 이동이 불편하거나 회피 행동, 과도한 그루밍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기준은 개별 고양이의 반응을 세심히 관찰하는 것입니다. 삼. 함께 지내며 느낀 현실적인 장점. 제가 방울을 선택했던 이유는 안전과 위치 파악이었습니다. 갑자기 발 밑으로 파고드는 상황을 미리 감지할 수 있었고, 문틈 사고나 발에 밟히는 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또 실종 상황에서 전화번호 태그와 함께 구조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다는 점도 고려했습니다. 사. 다묘 가정에서의 특별한 효과 싸움 예방. 여러 마리 고양이가 함께 지내는 경우라면 방울이 더욱 실용적일 수 있습니다. 만약 가해 행동을 보이는 고양이가 있다면 그 고양이의 목에 방울을 달아주는 방법이 싸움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방울 소리를 통해 피해 고양이가 위험을 미리 감지하고 충돌을 피할 시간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 방법을 적용한 후 실제로 고양이들 간의 갈등이 눈에 띄게 줄어든 경험이 있습니다. 방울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평화를 위한 조용한 신호장치가 되기도 합니다. 오. 보호자가 고려해야 할 선택 기준. 소리에 민감한 성향인지, 겁이 많거나 스트레스 반응을 보이는지, 다묘 가정에서 갈등이 있는지, 안전관리가 필요한 생활 환경인지, 실종 위험 대비가 필요한 상황인지. 결국 가장 중요한 기준은 가장 가까이에서 관찰하는 보호자의 시선입니다. 고양이 목에 방울 달기. 저는 무조건 금지도 무조건 찬성도 아닌 선택적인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환경과 상황에 따라 충분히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 있으며 특히 다묘 가정에서는 평화와 안전을 지켜주는 작은 장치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고양이는 어떤가요? 방울 착용에 대해 고민해 보신 경험이나 실제 사례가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중요한 판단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